마태복음 4장 8절에서 10절입니다. 다시 마귀가 그분을 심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 세상의 모든 왕국들과 그것들의 영광을 그분께 보여주며 그분께 이르되 네가 만일 엎드려 내게 경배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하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사탄아, 너는 여기서 물러가라. 기록된 바 너는 주 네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길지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글과 성경 기록은 폴 채플 목사의 진리를 아는 것에서 가져왔습니다.
네, 맞아요.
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받으신 그 시험, 이 장면을 통해서 유혹을 이기는 방법에 대한 좀 깊은 통찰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
아, 네. 아주 중요한 주제죠.
자, 이 장면. 와, 정말 강렬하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는 사탄이 예수님의 그 사명 자체를 방해하려고 직접 나섰다 이렇게 설명하는데요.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.
음. 네, 맞습니다.
그런데도 그 자리에서 바로 사탄을 그냥 팍 멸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.
그렇죠. 그럴 수도 있으셨을 텐데.
대신 완전한 인간으로서 오직 기록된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맞서셨어요.
음. 네네.
이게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. 인간으로서 말씀으로. 이게 핵심인데요. 예수님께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신 거죠.
아, 본보기로서?
네, 신적인 어떤 권능을 짠 하고 보여주신 게 아니라 누구나 우리도 붙잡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무기, 이걸 사용하신 거예요.
말씀이라는 무기.
네, 그래서도 그 찰스 스펄전의 말을 인용하면서 강조하잖아요. 사탄하고 이렇게 논쟁하려는 것 자체가 이미 불리한 싸움이다.
아, 논쟁이 불리하다고요? 왜 그렇죠?
왜냐하면 사탄은 우리보다 훨씬 오래 존재했고 인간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거든요.
하긴 그렇겠네요.
네, 그래서 스펄전은 논쟁 대신에 기록되었으되 이 깃발, 즉 하나님 말씀을 딱 대면시키라고 조언합니다. 뭐랄까, 논쟁에 말려드는 것 자체가 사탄의 전략일 수 있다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논쟁 자체가 좀 위험할 수 있다. 이런 말씀이시나요? 듣고 보니까 정말 강력한 무기인데 그럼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무기를 실제 우리 삶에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준비하고 또 사용할 수 있을까요? 그냥 성경 구절 몇 개 외우는 거랑은 좀 다를 것 같은데요.
네, 좋은 질문이십니다. 이 글에서는 그 답을 시편 119편 9절에서 찾고 있어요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
청년이 무엇으로 자기 길을 깨끗하게 하리이까? 주의 말씀에 따라 자기 길을 조심함으로 하리이다.
네.
이 구절이 뭘 말하냐면요. 단순히 말씀을 그냥 머리로 아는 걸 넘어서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내 마음과 생각에 깊이 채우고 새기느냐. 여기에 달려있다는 겁니다.
아, 평소에 채우는 거요?
네, 말씀이 내 생각의 기준이 되고 또 방패가 되도록 계속 익숙해지는 과정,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.
그렇군요. 마치 뭐랄까 평소에 운동해서 체력을 길러놔야 결정적인 순간에 힘을 쓸 수 있는 것처럼 말씀으로 평소에 생각과 마음을 계속 훈련해야 유혹이 탁 왔을 때 흔들리지 않고 딱 버틸 수 있다.
정확합니다.
이런 거네요.
네, 맞아요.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. 하나님의 진리, 이 진리에 꾸준히 익숙해지는 과정 자체가 사탄의 그 거짓말과 속임수를 간파하고 저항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.
아하.
이 글과 성경 기록이 결국 우리에게 전하려는 메시지는 성경 말씀이야말로 마귀의 거짓을 이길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무기다. 그리고 그 진리를 아는 것 자체가 곧 영적인 방어력을 갖추는 길이다. 바로 이 점입니다.
네. 자, 오늘 예수님의 광야 시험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중요한 통찰을 얻은 것 같습니다. 결국 유혹에 맞서는 가장 효과적인 전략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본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고 또 그 말씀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것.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.
네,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
네, 어떤 질문일까요?
단순히 말씀을 아는 것을 넘어서 그 말씀을 일상에서 꾸준히 묵상하는 것. 이게 우리의 생각을 어떻게 미리 좀 형성하고 다듬어서 유혹이 본격적으로 내 마음속에 이렇게 자리 잡기 전에 선제적으로 그것을 좀 약화시킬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.
아, 묵상을 통해 미리 생각을 형성한다.
네, 이 질문을 한번 각자 곱씹어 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